네, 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신사고 교과서 수투 149쪽의 대단원 마무리 12번부터 문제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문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요 내용을 보고 여러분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바로 무엇이다? 요 녀석은 기함수입니다. 기함수. 고로 얘는 기함수인데 또 무엇을 생각을 할 수가 있냐? 어떻게 생겨먹은 함수다. 얘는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 원점 대칭 함수입니다. 원점 대칭 함수. 자, 나는 우선 보류하고, 그 다음에 다라는 요 조건을 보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요 녀석은 다시 말해서 주기가 있어요. 주기가 얼마인? 주기가 2인 함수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 그래프가 정확하게 어떻게 그려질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의 이해를 돋구기 위해서 간단하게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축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Y축이 있을 것이고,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이 지금 기함수고, 그 다음에 주기가 2라는 것 때문에, 자, 0에서 1까지 넓이가 또 4분의 1이라고 했어요. 지금 정적분의 값이. 그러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1이라고 합시다. 1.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그려진다고 할게요. 연속이라는 조건 때문에 요렇게 그렸어요. 다시 요렇게 돌아오게. 왼쪽은 원점 대칭이니까 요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원점 대칭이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요 조건에 의하여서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다? 4분의 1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가 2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요 파동이 오른쪽에 또 다른 똑같이 요렇게 요동친다라고 말할 수 있죠. 얘가 2겠고 얘가 3이겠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리고 또 이제 요 가라는 조건, 기함수라는 조건 때문에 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밑에 4분의 1, 위에 4분의 1이니까 제로가 된다라는 거. 즉 다시 말해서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fx의 값은 얼마이다? 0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해됩니까? 마찬가지로 1에서 3까지의 넓이 또한 어떻게 된다? 주기가 2라고 했으니까 요 아래쪽과 위쪽, 예, 그래서 얘도 0이다. 그런 식으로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y는 fx를 x축으로 방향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함수 y는 gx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그 말인 즉슨 요 지금 파란 요 내용에 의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말을 할 수가 있냐면은 gx라는 함수를요, fx라는 함수를 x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하였다라고 해서 요렇게 x 빼기 2를 적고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했다 해서 뒤에 더하기 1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때 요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요 녀석은 다시 어떻게 integral 2에서 7까지의 요 gx 말고 요 녀석을 적어도 되죠. 어떻게 해요? Fx-2 더하기 1 중괄호 하고 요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녀석은 다시금 어떻게 또 적을 수가 있냐면은 integral 2에서 7까지의 f 잠시만요. x-2 그 다음에 더하기 integral 2에서 7까지의 1 dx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요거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이것도 거슬리니까 좀 지우고, 자, 지금 선생님이 요 녀석 값부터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요 녀석. 요 녀석은요, 뭐 여러분 이제 기하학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이제 x축이 있을 것이고 y축이 있을 것이고 어디에서 함수가 1입니다. y는 1. y는 1은 요렇게끔 그려질 것인데, 어이구 왜 삐뚤삐뚤해. 요렇게끔 그려질 것인데, 지워져라. 요렇게 y는 1인데 어디에서 2에서 7, 즉 요 2에서 7까지의 요 녀석의 넓이를 말한 것이 정적분의 값이 가로가 5고 세로가 1이니까 5 곱하기 1은 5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그 다음에 dx를 왜 안 해줬지 여기? Dx. 그 다음에 요 이제 정적분의 값을 구하기에 앞서서 fx-2라고 하는 녀석을요 fx로 바꿀 수 있어요. 왜 바꿀 수 있느냐? 주기가 2라는 것 때문에요. 그게 이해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자, 요 녀석 지금 x에다가 2를 더하면 요 녀석이 되죠. 맞죠? 그러면 요 녀석을 이제 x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또 요 녀석은 어떤 녀석과 같다? F 대문자 x 플러스 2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대문자 x가 누구였다? 대문자 x가 x 플러스 2였어요. 고로 요 녀석은 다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 x 플러스 2에다 더하기 2니까 요 녀석은 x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2 더한 거, 여기에다가 2 더한 거. 마찬가지로 반대로 2를 줄인 거, 2를 줄인 거, 2를 줄이면 얼마? x-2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고로 fx-2는 fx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요 녀석 지우고 이것도 누구라고? Fx dx 요렇게 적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은 또 지우고 갈게요. 공간이 부족해서. 밑에 있는 요 녀석 다시 적어 보도록 할게요. 요 녀석은요, 는 하고 integral 어디에서? 2에서 3까지라고 할게요. 2에서 3까지. 2에서 3까지. 그 다음에 fx dx. 그 다음에 더하기 integral 원래 2에서 7까지인데 그러면 3에서 5, 그 다음에 fx dx, 그 다음에 5에서 7 fx dx, 거기다가 뒤에 누구를 더해준다? 요 녀석의 값 플러스 5 요렇게 적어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잘 봐요. 지금 요 y축이 지금 사라졌는데 아까 전에 지우다가 잘못 지웠는데 원래 y축이 여기 있었어. 요렇게 있었는데 <clears throat> 0에서 1까지의 넓이가 4분의 1이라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요 2에서 3까지 주기가 2니까 요거 y축 대칭이고 요 녀석의 넓이랑 요 녀석의 넓이가 어떻다? 같다. 고로 2에서 3까지의 값도 얼마라고 말할 수 있다? 4분의 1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얘가 4분의 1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좀 오른쪽으로 더 그려볼게요. 오른쪽으로 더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또 꿀렁꿀렁 되게끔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또 말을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얘가 지금 4고 얘가 5인데 3에서 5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즉 요 녀석의 넓이에다가 요 녀석의 넓이, 근데 요 녀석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이 두 녀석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 녀석의 값은 얼마다? 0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이거 적었던 거 이거 땡땡땡 있는데 땡땡땡이 어떻게 돼요? 1에서 3까지의 값도 0이고요. 3에서 5까지의 값도 0이고요. 그 다음에 5에서 7까지의 값도 0이고요. 그래서 얘도 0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고로 요 문제는 다시 말해서 4분의 1에다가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5, 즉 4분의 1 더하기 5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통분을 하면은 5는 4분의 20이니까 얘는 4분의 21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9번이랑 12번은 별표 표시하고 꼭 자기 손으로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자, 중요한 문제예요. 자, 이어서 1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a와 b라고 했을 적에 다음의 값을 a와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쉬운데요. 이거 분배 이렇게 해서 나타내면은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4까지의 fx dx, 그 다음에 빼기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4 2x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고로 지금 여기 요 녀석은 바로 우리는 말할 수 있지만 혹시나 이해를 못하는 수 있는 친구들 덕분 때문에 마이너스 3에서 1까지의 fx dx 더하기 integral 1에서 4까지의 fx dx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은 정적분의 값이 요 녀석 1에서 4까지는 위에 있으니까 요 녀석이 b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요 녀석의 넓이가 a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지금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요 녀석의 값은 마이너스 a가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녀석의 값은 다시금 풀면은 x제곱 얼마? 4 마이너스 3. 그럼 4를 집어넣으면 16이고 빼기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9니까 얘는 얼마다? 7이다. 고로 더하기 7. 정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기 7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잠시만요. 이거 빼기네요. 빼기. 앞에 빼기가 있네요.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네요. 빼기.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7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죠? 자, 이번 시간에는 13번까지 풀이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